75조 보상 및 치료. 예. 자, 1항 다음 각호에 어느 하나에 해당된 사람은 국유재지법 보지법 맞죠? 자, 여러분들 시험 칠 때 국유재지법 보지법 이거 국가유공자 등 예우 및 지원에 관한 법률 또는 보상 대상자 지원을 이래 읽으면 시간이 부족해. 예. 우리 코드 같이 <clears throat> 국유재지법 보지법에 그러니까 법이 두 개 나와야 되죠. 예비군법도 마찬가지. 예, 정하는 법에 따라 보상을 받을 수 있다. 맞죠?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아주 복잡하게 되어 있어요. 예. 자, 1호, 2호하고 2항 되어 있어요. 그러면 보상 받을 수 있다. 자, 여러분들 코드집 보세요. 예, 코드집 11장 병역 의무 이행자 등 권익보장했죠. 자, 1 보상이 있다. 예, 2 치료한다. 3 치료 있다. 예. 자, 이 내용 그대로예요. 이 내용의 핵심 내용입니다. 제가 초창기에는 이런 거를 정리를 못했어요. 근데 정리를 했잖아요. 자, 보상이 있다는 군복무 중 징수 입영 중 병역 동소집 사회복무, 4대 복무 중 군사교육, 학생 군사교육. 예. 자, 그럼 이거 지우겠습니다. 지우고 여기 이거 옆에 적으면 되겠네. 예. 자, 옆에 공간이 있게 되어 적겠습니다. 우리가 법제 75조, 병역법 75조. 예. 병역법 75조 보상 및 치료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하고 똑같죠. 예. 그럼 여기는 첫 번째가 보상 있다. 자, 보상은 있다밖에 없어요. 예. 보상한다가 없어, 내용이. 있다가 몇 개입니까? 5개. 그죠? 예, 고도집에. 첫 번째 뭡니까? 예. 예, 첫 번째 여기에 군복무 중. 예. 그러니까 1사단에 복무하고 있다. 자, 군 복무 중. 예, 복무 중. 예. 근데 여기는 지금 보면 징소집 입영도 포함시킨다. 자, 징집 소집에서 입영한 것도 여기 군복무에 포함된다. 예. 근데 사실 이 내용이 정리 안 됐을 때는 읽어도 무슨 말인지 몰라. 근데 이 문제가 시험 많이 나와요. 근데 많이 나오는데 대부분 몰라. 왜? 복잡거든. 읽어보면 뭐 문장이 엄청 복잡죠. 자, 두 번째가 뭡니까? 병역동소집 등. 병역동소집 등. 예, 병역동원 소집이니까 이제 군 복무 피라고 난 다음에 원래는 이게 먼저 나와야죠. 예, 3. 이거는 4대 중. 4대. 예, 4대 중. 사회복무용, 이번 대체복무 여과정에 들어갔죠. 아까 했잖아요. 사회복무 대체복무 중. 예. 그러니까 현역이나 사회복무 대체복무하는 거잖아. 이거는 소집. 현역은 입영. 예. 그리고 이거 끝나면 뭡니까? 병역동원 소집도. 예. 날날팔. 자, 복무로 마친 날부터 8년차 맞죠? 예. 그러니까 1, 4년차는 병역동원 소집, 예. 그 다음 5, 8년차는 지역예비군. 예. 이거잖아.
예, 정의. 그리고 뭡니까? 병력동원 소집, 병력동원 소집, 병력동원 훈련 소집, 전시근로 소집, 전시근로 소집, 점검, 이거 다 합친 거야. 예. 이것을 병력동원 소집 등이란다. 이거죠. 예. 그러니까 요거 1호, 3호 끝나고 병력동원 소집 등이 들어가 있는 거죠. 예. 이때 이거죠. 동원훈련하고 다치잖아. 보상이 있다. 예. 자, 치료는 하게 됐어요. 치료는 할 수 있다 됐어요. 할 수 있답니다. 예. 뒤에 나옵니다. 자. 이제 뒤에 여기 다 안 되네. 예. 예, 그리고 여기가, 자, 4호가 군사교육소요. 자, 군사교육 소집은 법제 55조 1항. 1항 코드 근군사. 군성보. 예, 군사교육의 성성보충이요. 맞죠? 몇 주합니까? 4주. 다만 근군사. 전시교육 군사교육 필요한 거 할 수 있다. 몇 주명이죠? 요거이다. 자, 이거 군사교육 소집입니다. 그래서 군성보, 근군사 이겁니다. 이거. 그 다음 5가 뭡니까? 학생 군사교육. 예. 예, 학군 장교들 학생 군사교육 하는 거. 자, 이렇게 됐어요. 이거 전부 다 보상이 있다. 네.